제가 이 대장동에 관한 검찰 수사가 얼마나 엉터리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예. 저한테 하시는 건가요?
예, 제가 좀 불법적인 방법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쯤 벌 수 있게 해드리면 저 얼마 주실 거예요?
예. 네. 제가요?
예.
아, 저를 1,000만 원 벌게 해주시면 많이는 못 드릴 것 같고요.
벌게 해주면. 예.
<laughs> 불법적인 방법이라면 저는 안 하겠죠.
아니 그런데 돈 욕심이 좀, 돈이 좀 궁하시잖아요.
<laughs>
안 궁해요.
아니, 궁하긴 한데 1,000만 원에 제가 저의 어떤 도덕적인 이런 걸
아, 그러면
한 100억 정도
걸기는 예.
오케이.
하세요.
그러면
100억.
예.
좀 꺼름직하긴 한데 위험성은 있는데 제가 한 650억쯤 벌게 해드릴 테니까 얼마 주실 거예요?
예. 650억이요.
예.
650원 숫자도 좀 애매하긴 한데 글쎄 제가 뭐 김 의원님이 어떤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예.
아니 신고해서 구속시킨다 그래요. <laughs> 신고해서 구속.
글쎄 한 1억 정도 드릴까요?
1억 정도? 정말 짜시네.
<laughs>
아, 그래도 한 10억은 부를 줄 알았더니
아니 근데 나는
예.
잠깐만요. 지금 한 650억쯤 벌게 해주면 1억을 주신다고 했어요.
예. 네. 예.
조금, 예, 조금 짜기는 한데,
아, 깊이 고민한 건 아닙니다. 예. 저희 결정권은 제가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에 가서 제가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네, 뭐 만약에 제가 650억을 벌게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700억을 달라고 하면 주시겠어요?
아니, 일단 없죠.
아니, 그러니까 자, 상식적으로 제가
<laughs> 아, 못 드리죠. 예. 못 드리죠.
줄 수가 없죠. 택도 없죠.
그렇죠. 예, 택도 없죠.
내가 버는 거보다 주는 돈이 더 많은데.
예. 네.
근데 지금 대장동 수사와 관련해서 검찰의 공소장이 이런 내용이에요. 유동규 씨의 그 기소된 내용의 핵심이 크게 두 가지예요.
예. 예. 예.
하나는 뇌물 부분이고 하나는 업무상 배임 부분입니다.
예. 예.
근데 업무상 배임은 처음에 기소될 때는 빠졌다가 하도 욕을 먹으니까 추가 기소를 했어요. 651억 배임으로 기소를 했어요. 근데 유동규 씨의 뇌물 부분 기소장을 보면 현찰로 받은 게 3억 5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700억을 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동규 씨한테 뇌물죄로 기소된 부분은 703억 5천만 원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화천대유 측에 651억을 벌게 해주고 화천대유의 김만배 씨로부터 내가 703억 5천만 원을 받기로 했다는 게 검찰의 공소장의 내용이에요. 이거는 무죄 받으려고 작정하고 기소하기 전에는 이런 엉터리 기소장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특검 도입이 필요한데 지금 무슨 조건을 달고 검찰 수사를 지켜보면 검찰 수사가 미진하면 특검을 받아들이겠다? 사실은 말장난이죠. 이런저런 핑계대고 안 받고 있잖아요, 지금.
이번에 유동규가 우리는 검찰 수사 엉터리라고 하는 거에 동의합니다. 다만 동의의 각도가 틀린 거예요.
결이 다르시죠.
결이 완전히 틀린 겁니다.
예.
이재명을 잡고 싶어서 들어갔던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온갖 것으로 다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그 국민의힘은 이재명이가 관련돼 있어갖고 이재명 후보가 관련돼서 뭔가 나오고 싶겠죠. 대장동 특검 하자. 그럼 우리는 받습니다. 왜 받는 줄 아세요? 2013년 부산저축은행을 2011년 부산저축은행 1155억 대출한 대장동 사업팀이 이 돈을 떼고 난 예보가 2013년, 2014년 7개월간에 걸쳐갖고 조사한 조사 보고서를 제가 최근에 봤어요. 봤더니
다 보시네. 뭐 못 보시는 거 없네.
아니죠. <laughs> 이미 그거는 국회에서 요청했고 국회에서 돌더라고요. 이미 2011년에 부산저축은행에 대해서 중앙지검 중수 이과 과장이 그 윤석열 과장이었잖아요.
예.
그때 이 사건을 알면서 수사하지 않았음직한 흔적들이 너무 여러 군데서 나와요.
이재명 캠프 쪽에서 이런저런 조건을 붙이시는데 부산저축은행 사건과 같이 특검 대상에 넣자 얼마든지 콜입니다.
아니에요. 근데 왜 후보는 반대해요? 후보 설득 좀 하세요, 가서.
무슨 반대를 해요, 누가.
후보가 그랬잖아요. 부산저축은행 물타기라고.
그 물타기는 맞죠.
네.
뭐
물타기는 틀림없는 사실이죠.
맨날 폭탄 좀 하시니까 뭐 물타기로 보여요, 다?
이번 주 시사토크 알고리즘도 잘 보셨습니까? 화면 왼쪽을 눌러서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알고리즘과 함께 돌발 영상, 뉴스가 있는 저녁 등 YTN의 간판 시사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